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새롭게 출시된 ZYXCAD 2025 버전의 새로운 3D 기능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직스캐드는 항상 사용자들의 요구에 맞춰 혁신적인 기능을 추가해오고 있는데요. 이번 업데이트도 기대 이상으로 알찬 기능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3D 작업 공간이 추가되었습니다. ZYXCAD 2025에서는 사용자들이 보다 직관적이고 효율적으로 3D 모델링을 할 수 있도록 3D 작업 공간이 추가되었습니다. 새로운 아이콘 디자인과 사용자 맞춤형 레이아웃을 지원하여 개인의 작업 스타일에 맞게 환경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STEP 파일 가져오기입니다. STEP 파일은 ISO 표준 교환 포맷으로 3D 모델링에 사용되는 포맷입니다. STEP 파일은 기하학적 정보뿐만 아니라 재료 속성, 어셈블리 구조, 메타데이터 등 다양한 정보를 포함할 수 있어 복잡한 제품의 전체적인 설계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뷰큐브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뷰큐브는 3D 모델링 시 시점을 쉽게 조정할 수 있는 유용한 도구인데요. 복잡한 단축키를 외울 필요 없이 간편하게 3D 공간을 탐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자 정의 기능을 통해 뷰큐브의 위치와 크기를 개인의 선호에 맞게 조정할 수 있으며, 시점 저장 기능을 이용하면 자주 사용하는 시점을 미리 설정해두고 필요할 때 쉽게 불러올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시각화 스타일이 추가되고 기존 스타일이 최적화되었습니다. ZYXCAD 2025에서는 모델을 더욱 생동감 있게 표현할 수 있는 다양한 시각화 스타일이 추가되었습니다. 엑스레이, 개념 등의 시각적 스타일이 추가되고 기존 스타일의 디스플레이 품질이 최적화되었습니다. 3D 기즈모가 추가되었습니다. 3D 기즈모는 3D 공간에서 모델을 자유롭게 이동, 회전, 축척할 수 있는 도구로 작업의 유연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드로잉뷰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3D 모델을 빠르게 2D 도면으로 변환해 설계 문서를 신속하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시점을 선택해서 도면을 생성하고 축척, 가시성 등 필요에 맞게 조정할 수 있어서 더욱 정확하고 깔끔한 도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동 업데이트 기능 덕분에 모델 변경 시 도면을 다시 그릴 필요가 없어 작업 시간이 크게 단축됩니다. 지금까지 ZYXCAD 2025 신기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